바늘을 한번 매봤어요. 이게 이세돌 바늘 십사 호인데 여기 보면 요거를 많이 내놨어요. 왜냐하면 어거적어적 씹어 먹을 때 얘가 간섭을 받으라고. 간섭을 받으면 요 바늘 끝이 돌게 되겠죠? 이렇게 어거적 어거적. 그러다가 요 영 점 일 밀리미터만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닿아도 이렇게 이런 현상을 보이죠? 그럴 때 챔질을 하는 거니까 요 끄트머리 요 짜투리 선도 일부러 길게 잘라 놓은 거예요. 오늘은 무시입니다. 만조 높이는 오 미터 오십이에요. 물이 적게 들어오고 나갈 때는 천천히 나가는 무시입니다. 오늘의 미션은 레벨을 조금 높여서 오자 감성돔을 <laughs> 잡아라. <laughs> 미션이 황당하죠. 오자 감성돔을 잡아라. 그게 미션입니다. 왜냐하면 목표를 조금 높여야 삶의 활력이 생기는 거 아니겠냐, 그런 생각을 해봐요. 목표가 없으면 삶의 그 뭐지? 활력이 떨어지는 거죠. 없어지는 거지. 그냥 목표만 높여놓는 거예요. 감성돔 오자 그래 가자, 뭐 이런 거. 왜? 삶의 활력을 강제적으로 만들어 놓는 거죠. 내가 너무했나? 어, 하나 걸으셨네. 어, 힘쓰네. 어, 저렇게 당기나? 어우, 큰데? 어, 삼자 넘네. 저 정도면. 숭어 아니야? <laughs> 야, 숭어 아니야, 그거? 아, 잘, 일단 랜딩 잘하세요.
뭐야? 돔 아니야? 돔이네. 천천히, 천천히. 오, 사자야? 뭐야? 오자야? 자, 도와주러 가야지. 그래. 천천히, 천천히. 요번에 터치면 계급장 뛰어야 돼요. 아, 이거 숭어야? 돔,
숭어 같기도 하고 많이 홀질 올랐어요.
돔이요?
존나 숭어 숭어.
저 뭐야? 숭어.
숭어. 아이
<laughs> 에이씨! <laughs>
아이 헛개를 보고 까맣게 보여. 감성돔인 줄 알았네. 아이.
이야.
에휴.
<laughs> 에이씨 해보세요.
에이씨.
<laughs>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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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훌륭합니다. <laughs>
아이, 속았어, 속았어.
아, 조금 있으면, 조금 있으면 큰 놈 오니까 계속 그 자리.
지금 두 칸 반이라 감성돔이다 했지. 아이, 참나.
계속 그 자리. 예? 대물 포인트. <laughs> 아, 에이그, 그랬는데. 지금은 물이 다 빠진 시간인데 잘 안 풀리나 봐요. 숭어 에이씨 한 다음에 오늘부터 입질은 하긴 하는데 바늘에 안 걸리는 거 보면 아주 작은 물고기들이 자꾸 따먹는 것 같아요. 투덜물을 보고 가셔야 되는데 밑밥이 다 떨어졌어요. 저분도 밑밥이 다 떨어졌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